안녕하세요. 부의독서입니다. 여러분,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? 저는 여의도에 갔다 오려고 했었는데 못 갔습니다. 어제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일 보고 가려고 하니까 아홉 시 이십 분이 이제 넘어서 끝낸다고 하길래 못 갔는데요. 오늘도 사실 좀 일이 있어서 가고 싶었는데 못 갔습니다. 그러나 다음 주 정도는 꼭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좀 답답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나쁜 위로의 두 가지 유형, 요 달력 내용, 좋은 내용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편하게 들어주세요. 이건요, 제가 그 오로다에서 하루 공부한 내용이거든요. 내용 좋으니까 정말 들어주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만큼 아름다운 마음도 없다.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인간관계가 틀어지는 쉬운 상황도 누구를 위로해 줄 때다. 나쁜 위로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. 훈계형. 똑바로 했으면 지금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결국 너의 잘못이다 라고 말하는 경우다. 감정적으로 힘들 때 이런 훈계형의 말투는 힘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듣는 사람을 힘들게 한다. 위로도 이게 잘 해줘야 돼요. 두 번째, 강요형. 곧 괜찮아질 거라면서 기운 내라고 하는 경우다. 심지어 최악의 경우에는 울면 기운 빠진다고, 울어서 해결될 게 뭐가 있느냐고 울지도 말라고 한다. 힘들어 죽을 것 같은 사람에게 힘내라고 하는 것만큼 부질없는 이야기도 없다. 정리하자면 좋은 위로는 시작은 공감적 경청이다. 나쁜 위로는 공감적 경청 과정을 생략하고 자신의 할 말만 늘어놓는다. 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줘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자. 때로는 첫마디 말보다 손을 꼭 잡아주거나 안아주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. 네. 사실 저도 위로를 해줄 때 조금 식상하게 힘내, 화이팅 요런 좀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, 일단 공감, 이게 좀 중요하다고 합니다. 여러분께서도 위로할 때 훈계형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녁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멋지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